아, 이게 수정이 안 된 거예요? 아, 사 장. 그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나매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어, 그 다음에 오 절 한 절 더 보겠습니다. 같이 시, 어, 육 절, 육 절 같이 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오늘 제목은 고난 당하는 전도 제자의 현주소. 어, 빌립보서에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는데 어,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빌립보서는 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썼어요. 로마 감옥. 자, 로마 감옥에 있었다면은 어려웠을까요? 어렵지 않았을까요? 어려웠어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 자유로울 수가 없잖아요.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또 빌립보 교회가 바울의 어려움을 알고 모른 척하고 예민한 게 아니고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후원도 해주고 헌금도 해주고 끝까지, 다른 사람들은 바울을 모른 척했는데 빌립보 교회는 끝까지 바울의 어려움을 함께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 어렵지 않을 때는 같이 할 수 있기는 쉬워요. 근데 좀 어려움 당하고 그러면은 같이 안 해요. 힘들어하죠. 그러니까 진짜 친구는요, 어려움 당할 때 끝까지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예요. 이런 친구를 만나야 돼요. 그래서 어, 이렇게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서 굉장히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때, 근데 실제로 바울은 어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옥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오히려 밖에 있는 사람 더 열심히 복음운동을 해요. 기쁜 마음으로 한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바울을 시기나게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복음이 증거되니까 나는 기뻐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그럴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 보고 기뻐해야 돼요. 다른 친구가 나보다 조금 성적이 더 나은 것도 기뻐해야 돼요. 안 기뻐요? 다른 사람이 성적이 나으면 내가 성적이 떨어지니까 안 기쁘죠? 어, 기뻐해야 돼요. 이렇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냐? 남이 잘 되는 것 보고 배가 아프다 그래. 그 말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근데 진짜 잘 돼야 될 것은 남이, 남이 잘 되는 것 보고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잘, 특별히 우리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이런 마음이 없는 어른들이 밤낮 싸우잖아요. 예? 저 국회에서 싸우고 뭐 밖에서 싸우고, 예? 서로 서로 잘났다고 자꾸 싸우고, 이거는 이런 모습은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 역사에도 보면요, 어, 이쪽 저쪽 자꾸 나눠서 싸우다가 나라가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서로 힘 합쳐서 나라를 바르게 세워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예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을 힘주, 힘주고 그를 놓고 기도하고, 특히 어려움 당한 사람들은 더 도와주고 힘주는 그런 렘넌트들이 돼야 돼요.
또 바울이 뭐 했어요? 기뻐하라 했어요. 기뻐. 기뻐하라. 아니 어떻게 감옥에 있고 힘들고 어려운데 기뻐해요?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주 안에서. 예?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기뻐한다. 이게 나는 비록 힘도 없고 약하고 연약하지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 이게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였어요. 심지어는 뭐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했죠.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첫 번째 제목이 뭘까요? 읽어봅니다. 우리의 배경. 자, 우리의 배경. 어, 백이라고 그러죠. 백. 백그라운드. 우리의 배경은 뭘까요? 우리의 배경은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배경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기도문 가운데 보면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뭐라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면서 어디 십 장 살펴보세요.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자, 같이 육 장 십 절 읽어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아주 중요한 거. 구 절 말씀 우리가 안 읽었는데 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되고, 예? 이름이 거룩히 되고 또 나라가 임하고, 예? 그 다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한다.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보이죠? 예, 내가 글씨를 크게 써서 잘 보여요. 예, 안 보인 사람 눈 이렇게 크, 크게 뜨면 잘 보여요. 음. 자, 이렇게 우리가 중요한 기도 제목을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돼요. 하나님이 거룩히 된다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고 말이에요. 예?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자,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사단의 나라가 깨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을까요? 복음 증거를 통해서. 예? 우리가 복음을 잘, 우리 렘넌트들은 복음을 잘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복음 계속 훈련되면은 다른 친구들에게 복음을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복음을 말하면은 사단의 사단이 꺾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룬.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복음 증거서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예? 복음이 증거돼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니까 어, 우리 렘넌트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거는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렘넌트죠. 그렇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게 있겠죠? 그것 가지고 뭐 할 거예요? 잘 먹고 잘 살아요? 복음 전하는 복음 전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돼. 하나님 만드신 나, 하나님 주신 나의 것, 그 다음에 나의 현장. 늘 우리가 들었던 말씀이죠. 자, 두 번째 보면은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에 뭐라고 나왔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뭐 했다고? 임하옵소서. 자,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을 봐봅니다. 자, 성경 얼른 찾아봐요. 자, 십 장 칠 절. 칠 절을 가면서 전파, 같이 시작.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음, 천국. 하나님의 나라하고 천국은 뭐가 차이가 있어요? 같아요. 예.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배경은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 시민권을 가졌어요. 예? 어느 나라에 살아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대한민국 여권 가지고 세상에 못 갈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저 북한 말고는. 북한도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가면 잡혀요. 그게 안 가는 거죠. 그렇죠? 자, 세 번째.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이나 뭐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예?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했어요. 사십 일 동안. 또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뭐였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우리 배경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대한민국 시민이면서도 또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은 대한민국 시민은 맞는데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이면서 동시에 천국의 축복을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 모르면 지옥 같은 삶을 산다. 하나님 알고 하나님 만난 사람은 천국의 축복을 누리면서 산다. 예, 그렇죠. 우리는 지금 천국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요. 예. 두 번째. 자, 두 번째로는 우리의 현주소. 이제 우리가 배경을 알았으니까 이제 우리 현주소 알아야 되죠. 우리 집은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입니다. 그게 뭐예요? 현주소예요. 근데 아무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런 말 안 하죠. 그렇죠? 안 알려주죠. 음. 현주소라면 내가 지금 있는 곳, 그것 현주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현주소가 뭐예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까 읽었는데 한번 찾아봅시다. 빌립보서. 자, 펴보세요. 빌립보서 폈어요? 사 장 사 절 읽어봅니다. 기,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뭐라고요? 기뻐하라. 그 우리나라에 젊어진다고 건강하게 산다고 하면서 하는 운동이 있어요. 뭔 운동이에요? 웃는 운동 있죠. 웃는 운동. 웃는 운동이 쉽지가 않아요. 어, 목사님도 한번 웃는 모습을 한번 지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돼요.
여러분들도 좀 웃는 모습, 기뻐하고 즐거워하는가, 이런 게 좀 필요하죠. 근데 일부러는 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그러나 왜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까? 복음 안에 있으니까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기뻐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두 번째, 또 육 절 말씀, 사 장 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여기 보니 염려하지 말고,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응? 염려하지 마라. 염려할 일 참 많죠. 근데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강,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이거 참 중요해요. 우리가 잘 모를 수도 있지만은 어, 저녁에 잠이 안 온다. 왜 잠이 안 올까요? 커피를 많이 마셔서 잠이 안 올까요? 염려를 너무 많이 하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예? 염려를 다 하고 나면 할 게 없으니까 남은 것까지 갖다가 또 해요. 그러니까 잠이 안 오는 거지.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했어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랬어요. 잠 잘 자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죠? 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또 이 은혜 안에 여러분이 살아야 돼. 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뭐 하신다? 지키신다 그랬어요. 우리 마음과 생각이 참 중요해요. 예? 우리 마음이 잘 틀어져 있고 잘못된 마음 가지고 있으면은 염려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 사는 여러분들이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절 말씀, 사 장 십삼 절 오늘 본문이죠. 같이 읽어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사 장 십삼 절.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 이 말은 다른 말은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말은 내가 내가 힘이 있어서 다 한다 그 말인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예? 내가 무엇을 하는데 내 힘으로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우리 렘넌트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잘 암기를 잘하면 잘할 수 있겠죠? 근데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힘 주시면 가능해요. 예? 우리는 지식도 필요하지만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우리 렘넌트 이것 가지고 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서 우리의 현주소는 어디가 있다고요? 주 안에. 나의 현주소가 어디다고요? 주 안에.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예? 그리스도 안에. 자, 우리 배경은 하나님의 나라, 나는 나의 현주소는 주 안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 언약의 성취. 언약의 성취. 어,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어, 십구 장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울이 이제 에베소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운동을 했어요. 제자들만 따로 모아놓고. 그러기 전에 먼저 마가다락방의 역사를 체험했죠. 똑같이, 예? 똑같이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이거 가지고 뭐 했어요? 에베소에서 두란노 운동을 시작했어요. 두란노 운동. 그런 다음에 이십일 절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도 보아야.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결국은 우리가 훈련받고 예배드리고 말씀 듣는 목적이 뭐냐? <clears throat> 복음운동하기 위해서. 복음 가지고 땅끝까지. 그 당시에 땅끝은 로마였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래서 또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예? 사도행전 오늘 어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가이사 앞에. 가이사 앞에 선단 말이 무슨 말일까요? 로마의 황제가 그 당시에 가이사였어요. 로마의 황제에게 복음을 바울이 전했을까요? 전하지 못했을까요? 말이 없네. 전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죠. 예. 직접 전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가이사 황제를 만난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로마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증거됐어요. 또 확실한 것은 있어요. 뭐가 있느냐? 바울이 가이사 앞에 가야 될 이유가 있어요. 왜냐? 우리가 전달하는, 전하는 이 복음은 유대 종교와는 다르다. 응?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확실하게 복음은 종교와 다르다. 이거를 결정하는 일이 바로 가이사 앞에 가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빌립보서에 보면은 아무도 나를 돕고 도와주지 않은 너희가 나를 돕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변증하러, 예? 쉽게 말하면 변명은 아니고 변증하러, 확증하러 갈 때에 너희가 이 일에 참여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 것 보면은 어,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은 유대 종교와 같지 않다. 확실하게 선을 그은 거예요. 자, 이 말이 알아먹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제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바울이 지금 <clears throat> 죄수의 몸으로 죄수의 몸으로 로마를 향해서 가다가 큰 강풍을 만나죠. 유라굴로 강풍. 다 죽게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 말씀했어요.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결국은 가이사, 그러니까 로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어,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확증하는, 예? 복음을 확증하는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바르게 복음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확실하게 답을 내야 돼요. 복음 아니고는 길이 없다. 이렇게 답이 나야 돼요. 내가 왜 복음을 말하냐? 복음 말고는 길이 없으니까 내가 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결론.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은 어, 바울이 자신의 배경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나라. 주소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자, 그 다음에 이 말씀의 성취는 뭐예요? 복음을 확증. 우리 렘넌트들도 이런 어, 말씀을 어릴 때부터 잘 준비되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컸을 때는요, 시대적인 렘넌트가 될 수 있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고난당하는 전도자의 현주소라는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배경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고 현주소는 그리스도 아니고 또 이 언약을 성취해가는 것은 이제 복음이 확증되는 그러한 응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음 들고 땅끝까지 증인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